참고로 이분은 태어나기 전부터 토트넘하고 인연이 깊은 분입니다. 왜냐하면 할아버지가 바로 손흥민 선수가 넘어서기 전까지 토트넘 역대 득점 랭킹 5위였던 클리프 존스 옹이기 때문입니다. 안녕하세요. 뽈리TV 서형욱입니다. 자, 오늘도 토트넘 이야기를 들고 찾아왔습니다. 손흥민 선수 거취 가장 먼저 얘기를 해야겠죠. 아직 뭐 별로 새로 나온 얘기가 없습니다. 뭐 현지에서 나오는 이야기들도 각자 예측, 그냥 뭐 추정 이런 거 외에는 뭐 새로운 게 없어요. 현지에서 나온 얘기 중에 그나마 전해드릴 만한 게 풋볼 런던의 토트넘 담당 기자죠. 알레스테어 골드 기자의 이야기인데요. 독자들하고 진행한 일문일답 시간에 손흥민 거취 관련 질문이 나오니까 여기에 골드 기자가 남긴 글입니다. 손흥민은 팀과 미리 얘기가 된 대로 다른 선수들보다 조금 늦게 런던에 복귀를 해서 프리시즌에 합류를 했다. 본격적인 훈련에 돌입하기 전에 실시하는 1km 셔틀런을 했을 거다. 이게 선수들 녹초가 되게 만드는 훈련이어서 거취 관련 얘기는 아직 프랑크 감독이랑 따로 안 나눴을 거다. 이렇게 이제 골드 기자가 추정을 한 거고요. 뭐 별 얘기 없죠. 근데 여기서 중요한 내용은 이제 프랑크 감독의 첫 번째 기자회견이 이제 금요일로 예정이 돼 있다. 그때 어떤 얘기든 나오지 않겠냐 이렇게 얘기를 한 대목입니다. 토트넘이 이번 주말에 레딩하고 프리시즌 첫 경기를 갖기 때문에 그거 앞서서 첫 공식 기자회견이 열리니까 그때 분명히 질문도 나올 거고 또 그 사이에 손흥민 선수하고 얘기를 나눴다면 프랑크 감독이 뭔가 좀 얘기를 하지 않겠냐 이렇게 좀 추측을 한 거죠. 딱히 뭐 골드 기자도 취재한 게 없다는 거죠. <laughs> 네. 지금 토트넘 입장에서는 손흥민 선수의 거취도 물론 중요하지만 이게 뭐 금명간에 뭔가 뚜렷한 발표가 나올 것 같지는 않고요. 지금 가장 관심 모으고 있는 것은 이적이 성사 단계까지 갔다가 지금 멈춰버린 노팅엄의 공격수 모건 깁스화이트 선수의 이제 거취가 되겠죠. 말씀드렸던 대로 노팅엄에서 이의 제기를 지금 하면서 이적 진행이 지금 멈춤 상태가 돼 있습니다. 구단에 알리지 않고 buyout 금액을 정확히 맞췄기 때문에 이건 선수하고 미리 접촉을 했다는 증거다, 뭐 이렇게 문제를 삼고 나왔기 때문인데, 일부에서는 토트넘이 이 건으로 프리미어리그 공식 징계를 받을 수도 있다, 뭐 이런 얘기도 나오고 있습니다. 다만 토트넘 내부에서는 계약 성사를 자신하는 분위기가 아직까지 있다고 하고요. 프리미어리그 징계 역시 만약에 받는다고 해도 최대 벌금 정도 받지 않겠냐. 그러니까 이 거래가 엎어질 가능성은 거의 없다. 이런 게 이제 현재에서의 대체적인 시각이라고 합니다. 자, 이미 마티스 텔, 쿠두스를 영입을 했고 이제 모건 깁스 화이트까지도 영입을 눈앞에 두고 있는 토트넘인데, 사실 지금 더 시급한 포지션들은 따로 있지 않습니까? 특히 이제 삼선 미드필드 자리가 굉장히 토트넘 입장에서는 이번 이적 시장에서 절실하게 영입이 좀 필요한 자리가 아닌가 싶은데, 당초 영입이 유력한 후보였던 워튼 선수는 현실성이 좀 떨어지는 걸로 현지에서 보는 것 같아요. 지금 바이에른 뮌헨에서 사실상 먹튀가 <laughs> 되어버리고 있는 포르투갈 국가대표 풀럼 출신의 주앙 팔리냐, 요 선수 영입전에서 토트넘이 가장 앞서 있다, 이런 보도가 나오고 있습니다. 솔직히 토트넘은 이선 투자도 뭐 지금 할 만큼 하기도 했습니다만 중요는 한데, 아무튼 요 포지션이 상당히 중요하기 때문에 아마도 시즌 전까지 계속 이 부분에 많은 중점을 둘 것으로 생각이 되고요. 그리고 새로운 이적 소식이 지금 좀 뜸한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토트넘이 올 시즌에 어떤 스태프진 구성으로 출발하게 될지 요 얘기를 조금 오늘 좀 길게 해보려고 합니다. 먼저 새로운 감독 토마스 프랑크입니다. 덴마크 국적의 1973년생, 올해로 52살이 되는 지도자고요. 프로 선수 경력이 없습니다. 20대 초반부터 유스팀 코치로 지도자를 시작을 했고요. 2008년 덴마크 16세 대표팀 지휘봉을 잡은 뒤에 연령별 대표팀을 차례차례 올라가면서 19세 대표팀까지 맡았고, 40살이 되던 2013년에야 덴마크 명문 브렌비의 감독을 맡으면서 첫 성인팀 감독을 맡았습니다. 좀 걸린 거죠. 예. 그 뒤에 2018년에 당시 2부 리그에 있던 브렌트포드 감독을 맡아서 팀을 프리미어리그로 승격을 시켰고요. 그러면서 빛을 보기 시작을 했고, 프리미어리그에 와서도 좋은 감독으로 평가를 받는 그런 시간들을 보냈습니다. 그런데 성인 무대 우승 경력이 지금까지 전혀 없어요. 이게 어떻게 보면 토트넘급의 좀 클럽을 맡는데 약점으로 꼽히고 있는 그런 감독입니다. 이 대목에서 전임 감독인 포스테코글루하고는 완전히 정반대라는 느낌이 들죠. 포스테코글루 감독은 어딜 가든 꼭 우승 트로피를 들어 올렸고, 특히 토트넘에서도 2년차 때 자신이 했던 말을 지켰기 때문에. 참고로 토트넘 스태프 중에 프랑크 감독하고 이제 그 같은 나라 사람은 2023년부터 토트넘의 테크니컬 디렉터를 맡고 있는 요한 랑게가 유일합니다. 자, 프랑크 감독은 이번에 토트넘에 오면서 대대적인 스태프진 교체를 단행을 했는데요. 포스텍 감독 시절 코치들이 대부분 팀을 떠났습니다. 몽고메리, 예디낙, 라이문도 이런 분들은 포스텍 감독과 함께 동반 계약 해지를 했고요. 라이언 메이슨 코치는 이제 웨스트브로미치 감독으로 영전을 했습니다. 밥 버치 골키퍼 코치는 며칠 전에 떠났고요. 2023년부터 팀에 있던 이 맷 웰스 코치만 잔류 생존에 성공을 했습니다. 메디컬 팀도 대대적인 변화를 시켰다고 해요. 퍼포먼스 서비스 디렉터인 아담 브렛, 스포츠 과학팀장인 닉 데이비스가 모두 팀을 떠났습니다. 이렇게 생긴 빈자리에는 프랑크 감독이 브렌트포드에서 데려온 코치진 5명, 그리고 외부 채용, 내부 승진까지 이렇게 다양하게 세 가지 방면으로 메웠는데요. 먼저 3인 체제로 운영되는 수석 코치단 얘기를 먼저 하고 넘어가겠습니다. 이게 상당히 독특한 체제라고도 할 수 있겠는데, 각각 감독과 동행, 또 외부 채용, 내부 승격, 이렇게 다른 방식으로 토트넘에서 만나게 된 세 명이 토트넘의 수석 코치 3인 체제, 이걸 구성을 하게 되겠습니다. 상당히 흥미로운 대목인데, 사실 우리가 그 어시스턴트 코치라는 직함을 일괄적으로 수석 코치라고 번역을 많이 하지 않습니까? 근데 이게 조금 어색한 경우들이 있어요. 우리식의 수석 코치 역할이 없는 그런 팀들도 있기 때문에 이번 토트넘 스탯진이 좀 그렇다고 할 수 있죠. 아무튼 이 셋 중에서 가장 주목받은 인물은 아마도 저스틴 코크런 수석 코치일 겁니다. 이분이 토트넘으로 올지 말지 현지에서 많이 관심을 좀 끌었던 그런 시기가 좀 있었는데, 자, 이분은 1982년생이고요. 잉글랜드 국적, 토트넘에서는 공격을 담당을 하게 됩니다. 잉글랜드 17세 대표팀 감독 거쳐서 브렌트포드 수석코치 역임을 좀 하다가 투헬 감독이 부임하면서 잉글랜드 A 대표팀에서도 이제 콜을 받고 A 대표팀 코치도 겸임을 하고 있는 그런 사람이에요. 주로 하부리그에서 선수 생활을 했고요. 31살에 선수 은퇴한 뒤에 토트넘 유스 코치부터 시작을 해서 잉글랜드 연령별 대표팀 감독을 거쳐서 맨유 유스 아카데미 책임자를 거쳐서 지금까지 와 있는데, 이렇게 차근차근 업그레이드되는 지도자 커리어를 보면 프랑크 감독하고 닮은 점이 분명히 있습니다. 자, 브렌트포드에서 프랑크 감독을 3년간 보좌를 했고요. 트레이닝 세션 설계, 또 공격진 훈련을 전담을 할 걸로 보입니다. 토트넘에서도 이제 브렌트포드에서 했던 것과 같은 역할을 맡게 되는 건데요. 자, 다음은 이번에 새롭게 채용한 스웨덴 출신의 게우르슨 코치입니다. 감독 경력도 있고요. 아스날 수석 코치를 거쳐서 최근까지는 맨체스터 유나이티드에서 셋피스 코치를 맡았습니다. 2019-20 시즌에 이제 브렌트포드에서 프랑크 감독하고 이제 함께한 적이 있는데, 토트넘이 포스텍 감독 체제에서 셋피스 전담 코치를 따로 안 뒀었잖아요. 그런데 프랑크 체제에서는 이분이 셋피스를 주로 짜는 역할을 맡게 됩니다. 자, 그것만 하는 건 아니고 이제 restart 상황, 그러니까 볼 데드에서 다시 재개될 때 그 restart 상황, 그리고 팀 culture 구축 같은 상당히 다양한 분야에서 주도적인 역할을 하게 될 거라고 합니다. 다음은 수비 전술을 담당하게 될 맷 웰스 코치인데요. 이분은 9살 때부터 토트넘 유스팀 선수였던 굉장히 토트넘과 인연이 깊은 사람입니다. 부상 때문에 성인팀 데뷔는 이제 못했는데 일찍부터 코치로 길을 정해서 20살 때 유에파 코칭 B 라이센스를 취득하기도 했던 굉장히 지도자 경력이 좀 긴 사람이죠. 스콧 파커 감독을 따라서 이제 벨기에 클럽 코치를 하기도 했었고요. 2023년 봄에 라이언 메이슨이 감독 대행일 때 토트넘 코치로 왔습니다. 그 뒤 쭉 이 팀에서 있다가 이제 포스텍 감독이 떠난 뒤에도 이제 생존을 했고요. 이번에 수석 코치로 승격까지 하게 됐습니다. 이제 프랑크호에서는 수비 전술을 전담을 하면서 전체 훈련을 리딩하는 역할을 맡게 될 거라고 하는데, 참고로 이분은 제가 9살 때부터 토트넘 유스 선수였다고 말씀드렸는데 태어나기 전부터 토트넘하고 인연이 깊은 분입니다.
왜냐하면 할아버지가 바로 손흥민 선수가 넘어서기 전까지 토트넘 역대 득점 랭킹 5위였던 클리프 존스 옹이기 때문입니다. 메들스 코치가 토트넘 코치로 왔을 때 엄청 좋아하면서 이 존스 옹이 트윗에 글도 올리셨는데, 그 손흥민 선수가 159호 골을 넣어서 존스 옹의 기록을 경신했을 때도 이렇게 축하와 축복의 글을 올리기도 했습니다. 상당히 따뜻한 레전드 할아버지죠. 자, 다음은 개인 코치, 공식 표현으로는 Individual Development Coach를 맡게 될 캐머런 캠벌인데요. 이 IDC라고 좀 줄여서 부르기도 하더라고요. 이분은 이번에 이제 외부에서 채용된 그런 코치인데요. 선수들에게 개별적으로 맞춤 훈련을 짜서 발전시키는 그런 분야가 될 거라고 합니다. 프랑크 감독이 많은 클럽들은 간과하고 있는 영역이라고 하면서 캠벨 코치 영입으로 이 부분이 강화될 거라고 상당히 기대감을 표하기도 했는데, 프랑크 감독은 브렌트포드에서도 이 역할 담당하는 코치를 따로 둬서 이를테면 김지수 선수를 좀 집중적으로 훈련하는 역할을 맡기기도 했다고 하는데요. 상당히 좀 익숙치 않은 호칭이죠. 이게 이제 개별적으로 선수들마다 일종의 이제 분석을 해서 어떤 부분을 강화하고 또 보완하면 좋을지 이런 부분들을 집중적으로 좀 단련하는 프로그램을 짜는 감독을 하는 그런 훈련을 그런 걸 담당한다고 합니다. 캠벨 코치는 토트넘 오기 전에 라이프치히에서 일했었고요. 그 전에는 이제 가나에 있는 Right to Dream, 꿈을 꿀 권리 정도로 해석이 되는 이런 이름을 가진 축구 아카데미에서 일을 했었다고 하는데, 이 아카데미 출신으로 유명한 게 이번에 토트넘에 합류한 가나 국가대표죠. 모하메드 쿠두스입니다. 아무튼 캠벨 코치는 커리어 내내 어린 선수들의 강점을 강화하는 역할을 잘 수행을 해왔던 것으로 이제 평가를 받는 코치여서 토트넘에서도 거는 기대가 높다고 합니다. 양민혁 선수도 아마 이제 이 코치하고 좀 많이 좀 커뮤니케이션을 하지 않을까 생각이 되고요. 캠벨 코치는 아무래도 이제 아카데미 선수들 call-up에도 관여를 많이 할 걸로 보여서 이 call-up에 직접적인 역할을 하게 될 아카데미 트랜지션 코치, 그러니까 아카데미하고 이제 1군을 연결하는 역할을 하는 스튜어트 루이스하고 필연적으로 협업을 많이 할 것으로 보입니다. 자, 그리고 1군 골키퍼 코치진도 파비안 오테 그리고 딘 브릴 이런 조합으로 변화가 됐고요. 그리고 피지컬 퍼포먼스를 담당하게 될 크리스 하슬람, 이분은 이제 체력 훈련 같은 걸 담당을 하게 될 거라고 하는데, 이분하고 또 이제 분석 코치인 조 뉴튼 이런 분들도 새롭게 이번에 토트넘에 합류를 하게 됐습니다. 자, 이렇게 대대적인 변화를 갖게 된 토트넘 코칭 스태프진입니다. 새로운 얼굴들도 왔지만 없던 직책들도 생겨서 뭔가 이전 그 포스텍 감독 때와는 상당히 좀 다른 그런 방식의 훈련 체계를 갖추게 될 걸로 좀 보이는데, 자, 이런 것들이 선수들하고 잘 좀 맞아서 토트넘이 새로운 시즌을 준비하는데 또 좋은 영향을 미쳤으면 좋겠고요. 손흥민 선수가 이 코칭 스태프들과 새로운 시즌을 함께 가게 될지, 아니면 정말 떠도는 루머들처럼 뭔가 다른 선택을 하게 될지, 그런 얘기들도 조만간 좀 확실하게 들려오지 않을까 싶은데, 일단 이번 금요일에 첫 기자회견이 있을 예정이라고 하니까 거기에서 어떤 얘기가 나오게 될지 좀 우리가 기다려볼 필요가 있지 않나 생각이 됩니다.